Jealousy is a killer, you killed everything in me. Burning like a flame into my heart, burning like a flame into my body. I knew you deceived me, and this time, no, I don't wanna forgive you. Burning like a flame into my heart, burning like a flame into my body. I saw you with lots of other girls, and now you try to deny it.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미니카를 출고해볼까 합니다. 오늘 출고하는 미니카는 좀 저에게도 있어서 특별한 미니카가 될 것 같아요. 왜냐? 이번에 왜 특별한 미니카가 되냐? 이번엔 토미카 50주년 미니카를 또 시즌2로 한번 출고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출고하는 미니카는 토미카 50주년 시즌2를 한번 출고해볼까 하는데, 저번에는 제가 토미카 50주년 모델로 혼다 시빅 타입R을 한번 출고했었죠. 저번엔 토미카 50주년 모델로 혼다 시빅 타입R을 출고했다면, 이번에 출고하는 모델은 토미카 50주년 모델인 토요타 GR 수프라를 한번 출고해볼까 합니다. 자, 여기 보여드린다면 이 모델이 토미카 50주년 토요타 GR 수프라인데요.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가 토요타 전시장에서도 그때 전시장에서 뭐 인증번 이름이나 그런 거 간단하게 등록을 하면 공짜로 준다는 말이 있었어요. 저도 예전에 한번 그 토요타 수원 전시장에서 무료로 준다는 말에 한번 저도 가서 받아봤는데, 솔직히 그때 그 무료로 받은 게 저는 솔직히 좀 그때 뽑기 운이 안 좋아서 좀 헤드램프에 살짝 기스가 있었었어요. 좀 그때 토요타 수원 전시장까지 가서 그 토요타 GR 수프라 토미카를 받아왔었는데, 그때 꺼내보자마자 헤드램프에 살짝 기스가 나가지고 그래서 저는 수원역 롯데몰에서 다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토요타 수원 전시장에서 받은 걸 그 출고기를 찍으려 했으나 그거는 헤드램프에 살짝의 기스가 있는 관계로 그거는 미개봉 상태로 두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모델은 기스가 있는 관계로 따로 개봉을 하지 않고 미개봉 상태로 둘 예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출고하는 모델은 전에도 제가 몇 번 다이캐스트나 실차로 리뷰했던 모델인 토요타 GR 수프라입니다. 솔직히 제가 예전에도 이 차를 실차로 한번 리뷰했었고 다이캐스트로는 꽤 많이 했었죠. 다이캐스트로 이 토요타 GR 수프라를 많이 리뷰했지만, 일단 이 차의 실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요. 이 차의 실차 스펙은 BMW G4 이번에 나온 3세대 모델하고 똑같이 플랫폼을 공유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BMW G4나 이 토요타 GR 수프라랑 플랫폼이나 엔진 성능을 전체적으로 공유해서, 그래서 공차 중량 밸런스 또한 50대 50으로 최고의 무게 밸런스를 자랑해요. 공차 중량의 50대 50이라는 최고의 무게 밸런스와 그리고 또 BMW의 엔진과 BMW만의 전체적인 개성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를 실차로 리뷰하면서 느꼈을 때 실내 인테리어가 BMW 같아 너무 아쉬워했다는 적이 있었죠.
제가 예전에 이 차의 실차로 리뷰하면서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토요타만의 개성이 없어서 아쉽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좀 전체적인 디자인은 그래도 토요타 기존의 수프라만의 개성이 있긴 하지만 좀 실내는 좀 한편으로 아쉽다? 딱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토요타 GR 수프라에 대해 실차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제가 알기로는 6기통 트윈 터보 엔진에 그리고 BMW의 기술력이 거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BMW의 성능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약간 BMW의 좀 코너링 퍼포먼스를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전 수프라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코너보단 가속에서 짜릿함을 주는 차라면 이 토요타 GR 수프라는 좀 더 BMW의 좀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들어가면서 좀 코너링에서도 좀 더 좋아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이 차를 실제로 타보고 주행해보진 못했지만 제 개인적인 주관에는 좀 더 코너링에서 이전 세대 수프라들보다 좀 더 개선이 되어 돌아오지 않았을까? 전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좀 실차 제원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후륜구동에 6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제원은 뭐 6기통 트윈 터보에 후륜구동의 공차 중량은 50대 50이라는 최고의 무게 밸런스를 보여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스포츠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토요타 GR 수프라에 대해 실차 제원은 간단하게 마무리를 짓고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토요타 GR 수프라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토미카 50주년 모델답게 헤드램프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역시 50주년 모델인 만큼 헤드램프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 비록 이게 클리어 파츠는 아니지만 그래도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이 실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줍니다. 저가형 치고는 이 정도면 헤드램프 표현은 상당히 잘해주었고, 그리고 역시 이 차도 프론트 엔진 모델인 만큼 브레이크 에어 덕트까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단 여기 범퍼 하단에 이런 브레이크 에어 덕트까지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 표현도 상당히 잘해주었거든요. 역시 이런 고성능 스포츠카들인 만큼 좀 브레이크 열도 많이 받는 만큼 이렇게 브레이크 에어 덕트까지 따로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해주었다 생각합니다. 일단 이런 스포츠카들에게 브레이크 에어 덕트가 왜 중요하냐? 좀 이런 스포츠카들은 좀 브레이크 제동을 많이 하잖아요. 급제동이나 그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브레이크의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런 브레이크 에어 덕트까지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을 엔진의 열을 식혀주기 위함이라면 범퍼 하단의 양쪽 사이드에 있는 것은 브레이크 에어 덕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라디에이터 그릴에 약간의 의미도 있겠지만 여기 양쪽 사이드에 있는 이 에어 덕트 같은 거는 좀 브레이크 열을 식혀주는데 좀 더 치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반면에 라디에이터 그릴은 엔지니어를 시켜주기 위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역시 후드 라인이나 전체적인 roof line을 보시면 토미카 50주년 에디션 데칼이 상당히 훌륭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토미카 50주년 에디션 모델인 만큼 이렇게 데칼 printing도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진짜 여기 쪽에 50th anniversary나 그리고 토미카, 그리고 여기 쪽에 roof 쪽에 토미카 일본어로 데칼 표현과 그리고 전체적으로 A 필러랑 여기 뒤쪽 필러에 토미카 로고를 영어로 디테일하게 잘 구현을 해주었다 생각합니다. 일반 모델하고 다르게 50주년인 만큼 데칼 printing에는 상당히 꼼꼼히 신경을 써주었다 생각이 드는 그러한 데칼 디테일이네요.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의 바디라인이 좀 아쉽긴 해요. 좀 측면부의 바디라인 중에 어디가 아쉽냐? 좀 휠이 아쉽다 생각합니다. 여기 쪽 한번 휠을 보여드리자면 솔직히 좀 50주년 에디션 모델인 만큼 좀 50주년 전용 휠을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이전 혼다 시빅 타입 R 영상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50주년인 만큼 좀 50주년 에디션에 걸맞는 휠을 좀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좀 토미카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약간은 들어요. 좀 그래도 바디 라인이 이전보다 좀 더 낮고 스포티해진 건 좋으나 좀 50주년 모델인 만큼 50주년 전용 휠을 써주었으면 개인적으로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측면부의 이런 데칼 printing 디테일은 좋아요. 좀 50주년 전용 휠을 안 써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 토미카 데칼 printing이나 50주년 데칼 printing 디테일이나 바디라인과 전체적인 스포티한 느낌을 잘 살려주었습니다. 토요타 GR 수프라의 실차랑 비슷한 이 바디라인을 잘 살려주었고, 반대쪽에도 보시면 데칼 printing이나 전체적으로 토요타 GR 수프라만의 유려한 바디라인을 잘 구현해 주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자, 후면부의 tail lamp도 상당히 디테일한 도색 처리가 되어 있죠. Tail lamp 도색 디테일이나 그리고 디퓨저, dual 배기구, 스포일러까지 전체적으로 후면부의 quality도 훌륭합니다. 후면부의 quality도 저가형 미니카치고 상당히 50주년 모델이라 조금 더 신경을 쓴 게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50주년 모델이라 일반하고는 다르게 좀 데칼이 많죠. 좀 더 50주년 모델이라 이쪽 50주년 그리고 토미카 로고가 상당히 인상 깊게 느껴집니다. 역시 일반하고 다른 50주년 에디션만의 그러한 매력 포인트다, 그러한 생각이 드는 그러한 미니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을 보시면 약간의 엣지 스포일러 디테일도 실차랑 비슷한 느낌을 잘 살려주었네요. 제가 이전에 교쇼제 토요타 GR 수프라도 만나봤지만 교쇼제랑 전체적으로 비슷한 바디라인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좀 교쇼제가 quality는 조금 더 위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비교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전면부의 디테일도 뭐 교수장 비교했을 때도 크게 어색하다는 느낌이 없고, 후면부에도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어색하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좀 측면부의 휠만 좀 더 50주년 전용휠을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약간은 들지만요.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GR 수프라에 대해 토탈 평가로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토요타 GR 수프라에 대한 느낀 점은, 저는 좀 휠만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50주년 모델인 만큼 좀 더 50주년답게 좀 더 특별한 휠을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특별 에디션이잖아요. 왜냐 이게 토미카 50주년 기념 버전인데 좀 50주년만큼 좀 특별한 메리트를 살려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 좀 이 토미카 50주년 이 토요타 GR 수프라는 좀 50주년의 전체적인 메리트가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물론 그래도 전면부나 뭐 여기 쪽에 루프라인이나 그리고 측면부, 후면부에서는 그래도 매력을 조금 조금씩은 찾아볼 수 있지만, 그렇지만 휠을 조금 더 바꿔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휠까지 좀 더 개선해줬으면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 생각합니다. 물론 전면부의 퀄리티도 헤드램프나 브레이크 에어 덕트, 라디에이터 그릴 디테일과 그리고 roofline의 이런 데칼, 그리고 후드라인의 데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측면부의 데칼 프린팅, 그리고 후면부의 디퓨저나 배기구, 테일 램프, 그리고 스포일러까지 전체적으로 훌륭한 마감 처리에다가, 와, 진짜 이런 데칼 하나는 되게 신경을 잘 써줘요. 진짜 옛날보다 토미카가 이런 데칼 프린팅 측면에서는 확실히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데칼 마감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헤드램프 마감 처리나 테일 램프도 물론 마찬가지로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미니카였네요. 그래서 오늘이 토미카 50주년 토요타 GR 수프라 다이캐스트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